오늘도 세팅 보여달라는 분 많이 계셨었는데 이번에 좀 야무지게 변경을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뭐 아이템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아이템은 양쪽에 scepter를 쓰고 있어요. 생존을 위해서는 한쪽에 방패를 들면 좋다고 해가지고 이제 방패를 나중에 크래프팅 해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뭐 쌍수를 들고 다닐 건데 쌍수 들면은 요게 좋더라고요. 피해 5% 증폭, 요런 게 있어가지고 투구, 어깨, 갑옷, 드랍으로 먹었습니다. 드랍으로. 에너지 쉴드 붙어있는 거, 그리고 장갑, 장화, 목걸이, 벨트, 반지 2개. 보통 뭐 저항하고 생명력, 그리고 뭐 시전속도 이런 것들 붙어있는 걸로 좀 선호를 했습니다. 처치시 생명력, 처치시 마나 뭐 이런 것들. 룬 보여드릴게요. 룬은 일단은 서리구가 메인 딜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혹한의 룬 기사 소환하고 눈구슬 심연체 소환, 얘네들이 이제 서브 딜 하면서 몸빵까지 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소환수들한테 이렇게 이제 하수인 집결이나 무리결속으로 버프를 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서리구에는 신속한 시전, 추가 냉기 피해, 다중발사, 주문 피해 증가, 피해 상태 이상 강화 이렇게 연결해줬고요. 그리고 혹한의 룬 기사 소환, 여기에는 자신감, 하수인 방어, 하수인 속도를 연결해줬습니다. 눈구슬 심연체 소환에는 하수인 방어하고 하수인 속도, 그리고 다중발사 연결해줬고요. 눈덩이를 하나를 던지는데 다중발사를 연결해주니까 여러 개를 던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했고, 요거는 거의 안 써요. 약화 토템 있는데 거의 안 쓸 것 같고, 원소 방출을 사용하면 제가 쓰는 이 서리구에 원소 피해가 20% 증폭합니다. 그리고 시전 속도도 증가하고요. 요거 하수인 집결, 하수인 집결을 딱 누르면 얘네들 둘이 제 쪽으로 딱 순간이동을 하면서 2초 동안 공격력이 110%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2초 동안 강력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 무리결속은 오라를 켜놓는 건데 오라가 두 개가 바뀌어요. 하나는 시전속도 올라가는 거, 다른 하나는 이제 강인함 올라가는 거, 그렇게 바뀝니다. 보여드리면은 요겁니다. 요거를 한번 누르면 공격 및 시전속도, 치명도 상승 이런 식으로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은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방어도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바뀌죠. 동그란 거는 방어도, 이렇게 별되어 있는 거는 이제 뭐 공속, 시전속도, 치명도 상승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고. 그래서 여기 무리결 속에는 시간 가속 연결했고요. 그리고 하수인 집결에도 시간 가속, 원소 방출에도 시간 가속, 그리고 원소 방출에는 효과 시간 증가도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지속 시간이 늘어났죠. 그리고 요 순간이동에는 요 연결해가지고 두 번 쓸 수 있게 연결했고요. 조디악. 이 보스한테 원콤 안 날 정도로 피를 좀 챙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60에 120 정도 챙겼고요. 마나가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이거 좀 올려줄게요. 이렇게 찍었고 60에 130 줬습니다. 그리고 1번. 1번은 주문 피해, 주문 적중도 이쪽으로 연결해 줬고요. 2번. 2번은 원래는 이 에너지 보호막 챙겼었는데 옆에 넘어가니까 피해가 있어요. 그래서 피해 좀 올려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3번. 3번은 주문 피해, 여기서도 주문 피해 올려줬습니다. 4번. 4번도 주문 피해, 시전속도 발사체 피해 이렇게 올렸고요. 그리고 나서 요거 22개였죠. 22개 포인트를 사용하면 요게 공개가 됩니다. 요거 광휘, 여기 있는 꼬다리에 있는 요런 것들이 공개가 됩니다. 저도 요거 오늘 시청자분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처음 알게 됐는데, 요 꼬다리에 있는 것들, 꼬다리들이 이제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여기 있는 광휘에 있는 가속력, 이게 대박인 것 같아요. 가속력, 공격속도하고 신연속도가 20%씩 증가하고 이동속도도 15% 증가합니다. 가속력도 되게 좋고, 그리고 여기 보스 피해 50% 있죠. 이것도 대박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딜을 해보니까 차이가 나요. 그 전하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압도도 있네요. 방어도 관통, 원소 관통. 그래서 지금 피해를 보면 이게 아까는 1700 정도 됐거든요. 1700. 근데 스킬 새로 찍고 나서, 조디악 새로 찍고 나서 2500이 됐어요. 대단히 강력합니다. 아, 맞아.